탑 쓰리에 들으면 잘하는 거야? 문이 열려있는 건 좋은 게 아니야. 뭐야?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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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짜증나. 누구야? 음, 여기 어디예요? 혹시 달리기 게임인가요, 이거? 일로 가요? 응? 이거 반대라고? 어? 차가 있다고? 차가 어딨어? 저거 타는 건가? 이거 타는 거예요? 아니, 탄 차가 아닌가 본데? <laughs> 밖에 없어요? 아, <laughs> 차 타라며요. 이거 오토바이인가? 아, 왜 이렇게 그지 같은 것만 있어. 캠핑카야? <laughs> 캠핑카 탈 수 있는 거예요? 음, 잠깐만. 안 열려! <laughs> 어, 저 차 있다. 일단 숨어. 숨어, 숨어. 각을 봐야지. <laughs> 아무도 없다고? 왜 아무도 없어? 일어나. 아무도 없대. 일어나, 일어나. 아니, 이거 어, 왜 앞이 안 보여요? 엄마. 아이, 그지 같은 게임을 만들었어. 안 되잖아. 아! 뭐야? 아, 싫어! 쏘지 마! 누가 나 쏘는 것 같은데? 어. <laughs> 어떡해요? 나 어디 맞았나 본데? 어? 왜, 왜, 왜? 나가는 거 아니야? <laughs> 나가는 거 아니라고? 어? 나 왜 죽었어요?